자, 우리 출애굽기서 삼 장입니다. 네. 여러분, 호렙산하고 관계된 음, 우리 신앙의 선배가 두 분이 있습니다. 그 한 분이 모세고요. 그리고 한 분이 엘리야 선지자입니다. 여러분 아시는 대로 그 두 분은 어, 예수님께서 어, 변화산에서 기도하실 때 어, 만나셨던 그 두 분이 모세와 엘리야인데요. 이 두 분이 다 호렙산하고 관계가 있습니다. 어, 여러분 삼 장 일 절을 보면, 예, 출애굽기 삼 장 일 절을 보면 모세가 그의 장인 미디안 제사장 이드로, 호밥 또는 루엘, 어, 여러 이름이 있죠. 예, 바로 장인 이름인데요. 이드로의 양떼를 치더니 그 떼를 광야 서쪽으로 인도하여 하나님의 산 호렙의 이름에, 네, 이제 호렙산에 아, 오른 겁니다. 여러분들이 오늘 이 시간 호렙산에 오른 것처럼 모세도 호렙산에 올랐습니다. 근데 호렙산에서 말씀을 받았습니다. 말씀을. 자, 삼 장 십 절입니다. 같이 한 목소리로 읽겠습니다. 삼 장 십 절 같이 읽겠습니다. 이제 내가 너를 바로에게 보내어 너에게 내 백성 이스라엘 자손을 애굽에서 인도하여 내게 하리라. 네. 말씀을 받아서 모세는, 여러분 이때 나이가 모세가 팔십 세라고 그래요. 요 산에 미디안 제사장 이드로의 양떼를 치고 호렙산에 올랐을 때가 그의 나이 팔십 세, 백이십 년의 인생을 사셨죠. 사십 년, 사십 년, 사십 년 이렇게 삼 등분으로 해서 그의 인생을 이렇게 정리할 수 있는데, 팔십 세의 나이에 호렙산에 올랐습니다. 쉽지 않았을 것 같아요. 지금도 팔십 세, 물론 뭐, 어, 모세는 백이십 세에 돌아가셨는데 그때까지 기력이 쇠하지 않았다 그러죠. 눈도 흐리지 않았고, 예, 그러니까 굉장한 건강을 예, 가졌던 분인 것만은 사실인데 쉽지 않았을 텐데, 왜냐하면 호렙산이 이게 얕은 산이 아니거든요. 우리가 어, 일곱 개의 산 새벽 기도회를 매년 저희들이 오 일씩 그렇게 해서 갖고 있는데 그 산 가운데 가장 높은 산이 이 호렙산입니다. 이 산은 남한의 우리 대한민국의 한라산이 천구백오십 미터입니다. 그죠? 예, 근데 그 천구백오십 미터보다 한 삼백 미터 높아요. 이천이백팔십오 미터짜리 산이거든요. 북한의 백두산보다는 한 오백 미터 정도 낮은 산입니다. 이천이백팔십오 미터. 예, 쉽지 않은 산인데요.
이 호렙이라고 하는 말의 뜻은 광야라고 하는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황폐한 곳, 광야와 같이 황폐한 곳, 뭐 이런 의미를 가지고 있고요. 근데 이 산을 유대인들은 호렙산이라고 하는 말로 호렙이라고 하는 말을 좋아하는데, 에, 신의 산으로도 불려지죠. 예, 이 신의 산은 이 달신의 이름이랍니다. 달신. 여러분, 우리 오늘 달 떴는데 달신의 이름인데요. 이 의미는 가시라고 하는 의미를 가지고 있답니다. Thorn, thorn, 가시 같은, 찔레 같은, 찌른다는 얘기죠. 예, 그런 의미를 가지고 있는 예, 산, 예, 호렙산 또는 신의 산. 근데 그곳에서 모세가 하나님을 만납니다. 예, 하나님을 만나요. 이렇게 만나는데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내가 너를 바로한테 보내는데 내 백성 이스라엘 자손을 애굽에서 인도하여 내. 이게 모세가 받은, 하나님께로부터 받은 말씀이라고 하는 사명입니다. 말씀. 네. 너 내 백성 이스라엘 자손을 애굽에서 인도하여 내. 여러분, 성경에 보면 여기 이렇게 보면 애굽이라고 하는 거, 이 애굽이라고 하는 이 상황, 애굽은 뭘 의미하는 거냐면 이런 걸 의미해요. 이런 상황 속에서 이스라엘 자손을 구원해내, 인도해내, 네. 네, 출애굽시켜, 네, 벗어나게 해. 그런 상황 속에서 벗어나게 해. 네. 여러분, 우리 한번 일 장부터 한번 볼까요? 출애굽기서 일 장을 보면 애굽의 상황을 한번 봅시다. 애굽의 상황을 한번 봐요. 일 장 십일 절을 보면, 일 장 십일 절을 보면 여러분 거기 애굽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있어서 애굽은 어떤 상황이냐면 무거운 짐이에요. 일 장 십일 절. 감독들을 그들 위해 세우고 그들에게 무거운, 이 이스라엘 유대인들에게 무거운 짐을 지워서 괴롭게 하여, 노동으로 인해서 무거운 짐, 괴로운 거. 이게 지금 애굽의 상황입니다. 애굽에서 이스라엘 사람들, 하나님의 백성들이 경험하고 있는 애굽의 상태입니다. 무겁고요, 괴롭습니다. 그 다음에 십이 절을 보면 학대입니다. 학대. 학대를 받는 거예요. 예, 십이 절에. 예, 학대. 예, 아시죠? 그 다음에 여러분 십사 절을 보세요. 어려운 노동입니다. 십사 절에 어려운 노동, 그리고 괴롭습니다. 노동으로 인해서 괴로운 겁니다. 일로 인해서 괴로운 상태에 있는 거예요. 예.
애굽이라고 하는 특정한 지역, 맞아요. 그 특정한 지역입니다. 오늘날 이집트죠. 예, 그런 이집트의 이스라엘 백성들이 사백삼십 년 동안 그렇게 살아가는 그 애굽의 상태는 이런 상태에 있는 거예요. 노동으로 인해서 삶이 너무 괴로운 거야. 예, 생활이 너무 힘든 거야. 예, 그런 상태가 애굽입니다. 애굽. 예, 그 다음에 십육 절을 가보실래요? 일 장 십육 절. 예, 예. 뭡니까, 여러분? 히브리 여인을 통해서 아들이거든 죽이고 딸이거든 살려둬라. 뭡니까, 여러분? 폭력입니다. 살인입니다. 예. 이런 것들이 난무하는 그 상태입니다. 여러분, 이거 이런 일들을 경험할 때 그 산파, 뭡니까? 산모들이 아기를 낳을 때 특별히 히브리 여인들에게 얼마나 이게 두려움이겠습니까? 남아 살해 정책, 남, 남자 아이들 살해 죽이는 그 상태에 있는 상태가 바로 지금 애굽입니다. 얼마나 두렵겠어요. 예? 그 가족들이 야, 남자 아이는 죽이라고 그랬대. 예? 우리는 그냥 이런 걸 문자적으로 그냥 읽고서 그냥 이렇게 그냥 지나가잖아요. 그러나 이 상황을 한번 생각해 보세요. 노동과 폭력과 살인과, 예? 이런 상태에서, 예? 아, 이번에 텍사스 오스틴 근처에서 그 비 엄청나게 와가지고 지금 백십 명 넘었다 그죠? 백십 명 넘게 죽었대요. 예? 더 지금 뭐 실종자들을 다 찾은 게 아니니까 현재까지 제가 오늘 새벽에 잠깐 봤는데 백십 명 넘었어요. 여러분, 그 가족들을 한번 생각해 보세요. 우리는 그냥 문자적으로 그냥 어, 뭐 텍사스 근처, 텍사스 오스틴 근처에서 어, 아이들 뭐 이렇게 죽었고 뭐 이렇게 실종되고 뭐 이랬구나. 그래서 그냥 문자로 그냥 읽어 나가잖아요. 그러나 그 상황 속에 한번 생각해 보세요. 그 상황에 정말 아주 정말 애처로운 안타까운 그런 사연들이 있더라고요. 그 두 자매가 같이 죽고 막 이래가지고 막 그, 그런 사연들, 더구나 그게 보니까 기독교 캠프던데, 예? 굉장히 유명한 백 년이 넘는 그 캠프 retreat 그 하는 그런 행사였다고 그러죠. 칠백오십 명의 여자아이들, 여자 그 청년들 이렇게 해가지고 아주 그, 어, 미국의 대통령 그 와이프들까지 involve된 아주 유명한 역사적으로 있는 그런 캠프인데, 거기에 많은 우리 기독교 우리 사랑하는 아들, 딸들이, 딸들이 여러분 그 가정을 한번 생각해 보세요. 이게 지금 삼천사백 년 전의 얘기거든요. 우리 출애굽을 한 천사백사십, 천사백 한 중반대로 보거든요. 천사백사십 년 뭐 이렇게 보거든요. 출애굽을. 그러니까 지금 이천오십, 이천이십오 년이니까 약 삼천사백 년, 오백 년 전의 이야기인데, 이 사람들의 한번 상황을 생각해 보세요. 예? 남자아이 낳으면 죽는데 아마 그렇게 기도했을 것 같아. 하나님, 우리 남자 주지 마시고 애기, 여자 주세요. 예. 뭐 이런 식으로 기도도 했을 거고, 얼마나 불안한 그런 마음. 그게 애굽입니다. 그런 애굽의 상태. 근데 이게 지금 가만히 들여다보면요, 오늘날 모습이에요.
오늘날 모습이에요. 여러분, 일로 인해서 두려워하는 사람들 얼마나 많아. 어려운 노동으로 인해서 생활의 그 괴로움을 호소하는 사람들이 얼마나 많아요. 지금 이 뭡니까? 이 미국 내에 특별히 그 불법 체류하는 사람들, 특별히 멕시코 사람들 일 못해가지고, 예, 숨어 있고, 예. 우리 교우들 가운데 contractor 관계된 분들이 많잖아요. 근데 그분들 얘기 들어보면 목사님 요즘 홈디포 앞에 사람이 없어요. 불안해서 못 나오는 거예요. 불안해서. 예. 그러면서 여러분 생활이 어려워지지 않겠습니까? 잡, 잡아가니까. 난 이걸 보면서요, 이런 걸 보면서 삼천사백 년, 오백 년 전의 이야기가 아니에요. 오늘 이야기예요. 그런 애굽의 그런 상황입니다. 자, 우리 한번 이 장 가볼까요? 이 장, 이 장 한번 가보세요. 이 장 이십삼 절을 보면, 예, 여러분 나옵니다. 예, 사람들이 이렇게 얘기합니다. 자, 보실래요? 이 장 이십삼 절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같이 읽습니다. 이 장 이십삼 절 같이 읽습니다. 시작. 여러 해 후에 애굽 왕은 죽었고 이스라엘 자손은 고된 노동으로 말미암아 탄식하며 부르짖으니 그 고된 노동으로 말미암아 부르짖는 소리가 하나님께 상달된지라. 그게 애굽입니다. 지금 여러분 보십니다. 고된 노동, 힘든 노동으로 인해서 사람들이 탄식하며 부르짖고 있습니다. 예. 마음대로 어디 나가서 일도 제대로 하지 못하는 그런 고된 노동으로 말미암아, 예. 어디 가서 일을 하다가도 그냥 그냥 뭐, 예. 물론 그분들이 미국에 불법으로 체류한 그런 부분들 뭐 안타까운 면도 있습니다만, 여러분 그러나 미국이 사실은 이민 나라 아닙니까? 이민 나라. 트럼프도 이민자고 그 와이프도 이민자고 다 이민자 아닙니까? 예? 그럼 어떻게든지 그분들이 왔으면 그분들을 어떻게든 좀 구제를 해주든지 어떻게 도와줄 수 있는 방법이 있으면 참 좋겠는데, 그런 식으로 잡아서 그냥 뭐 그냥 가두고 감옥에 가두고 쫓아내고, 아 정말 안타깝잖아요. 이런 고된 노동으로 말미암아 탄식하며 부르짖고. 여러분 삼 장 가보세요. 삼 장, 우리가 이제 오늘 삼 장인데요. 삼 장 칠 절을 보세요. 거기 보면 삼 장 칠 절에 보면 그 다음에 구 절을 보면 여러분 보죠. 자, 삼 장 칠 절을 보면 여호와께 이르시되 내가 애굽에 있는 내 백성의 뭐를 봐요? 고통을 본대요. 네. 그리고 뭘, 뭘 알아요? 그들이 그들의 감독자로 말미암아 부르짖음을 듣고 뭘 알아요? 근심을 한대요. 누가? 그게 지금 애굽입니다. 애굽. 그다음에 건너뛰어서 구 절을 보면 이제 가라, 이스라엘 자손의 부르짖음을 내게 달하고 애굽 사람이 그들을 괴롭히는 학대도 내가 보았다. 여러분, 이거 조금만 여러분들이 뭐 다 생각할 수 있는 분들이니까 조금만 생각을 해보면 이게 오늘날 모습이에요. 오늘날 세상 돌아가는 우리들의 모습이에요. 애굽이 삼천사백 년 전에 어떤 지역을 말하는 게 아니에요. 난 그렇게 생각해요. 지금 애굽의 상황 속에 있는, 예? 다시 말하면 고통 속에, 근심 속에, 생활의 염려로, 예, 불안과 두려움 속에, 예, 보이지 않는 그런 어떤 법에 의해서 학대를 받으면서 살아가는 오늘 우리들의 모습이라고요. 예. 그런데 이런 상황 속에 그 거친 광야와 같은 호렙이라고 하는 산에 올랐던 그 모세를 향해서 하나님 찾아오셔서 모세에게 말씀하십니다. 너희들, 너 있잖아. 그리로 가. 애굽으로 가서 그런 학대와 고통과 근심 속에서 허덕이는 그 인간들, 그 유대 백성들, 그 하나님의 사람들 건져내, 예, 구원해내. 여러분, 여기 인도한다고 하는 말이 exit입니다. Exit. 출구잖아요. 출구예요. 애굽 말 그대로 출애굽시켜라. 그런 상황 속에서 하나님의 산으로 인도해내라. 하나님의 말씀이 있고 하나님의 강력한 성령의 임재가 있는 그 하나님의 산으로 그들을 구원해내라. 그들을 애굽에서 출애굽시켜라. 여러분, 저는 이 말씀을 이렇게 보면서 이런 생각을 해보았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 인간을 창조하셨잖아요. 아담과 하와를. 근데 아담과 하와가 에게 하나님께서 말씀을 주셨습니다. 말씀을 주셨어요. 네, 말씀을 주셨습니다. 무슨 말씀을 주셨습니까? 그 에덴 동산의 중앙에 있는 선악을 알게 하는 그 생명나무의 열매는 먹지 말아라. 네, 그건 먹지 마라. 말씀을 주셨어요. 근데 그 말씀을 그 받았으면 사명자로 살아야 되는데 그 말씀이 지켜지도록 살았어야 하는데 그걸 지키지 못했어요. 결국 그래서 인간은 타락하게 됩니다. 그 타락의 결과가 뭡니까? 네, 창세기에서 삼 장과 십육 절 십칠 절 보면 지금 애굽에 지금 여러분들하고 지금 다 한번 찾아본 똑같은 상황입니다. 고통, 수고, 평생의 가시덤불, 엉겅퀴. 제가 어제 말씀드렸잖아요. 시내라고 하는 말이 엉겅퀴, thorn이란 말이라니까요. 엉겅퀴, 가시덤불, 고통, 수고. 평생토록 노동해야 되는 거예요. 근데 오늘 지금 애굽의 상황 똑같은 겁니다. 근데 이런 상황 속에서 말씀을 주셨어요. 여러분, 우리 누구냐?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우리 누구냐? 지금 애굽의 상황은 이십일 세기의 상황하고 너무나 똑같아요. 인간이 죄 지은 이후에 그 상황 벌어지는 그런 이야기들하고 너무나 똑같은 상황 속에 지금 저희들이 있습니다. 그런 호렙에, 그런 시내산에 우리가 오른 겁니다. 그런 상황 속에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모세에게 주신 말씀처럼 그런 상황 속에 있는 사람들 구원해내. 그런 상황 속에 있는 사람들 끄집어내는 역할을 해라, 너희들. 그거 우리에게 주신 거예요. 그거. 네.
제가 거창하게 말할지 모르겠는데, 아, 제가 오늘 중보기도에 대한 이야기를 좀 마지막으로 언급을 좀 해야 되겠다 생각을 했는데, 오늘 또 동, 도승혜 권사님 중보기도라고 하는 말을 기도에다 쓰셨네요. 네. 우리 산돌교회 지금 한 두 달 가까이 매주 나오시는 분이 계십니다. 어떤 여자 집사님이신데, 네. 네. 근데 굉장히 많이 힘들어하세요. 마음적으로도 힘들어하고 영적으로도 힘들어하시고, 그리고 결국에는 어제 그저께, 오늘이 수요일이니까 어제 그저께 대장암 수술을 받으셨어요. 네. 그런데 그분을 위해서 우리 중보기도팀에서 계속 기도하고 있고요. 지난 주일날은 저 스태프룸에서 중보기도팀 열세 명이 거기 들어갔고, 그 집사님을 그곳에 오게 했고, 말씀을 가지고 전했고, 그리고 그 말씀을 가지고 우리가 두 번 통성으로 간절하게 그 집사님을 위해서 기도했습니다. 그리고 어제 그저께는 몇몇 분이 수술을 받은 후에 심방을 가기도 했습니다. 그분은 진짜 애굽의 상황 속에 있는 거예요, 지금. 애굽의 상황 속에. 애굽의 상황 속에. 네. 괴롭고 고통받고 육신적으로도 고통이고 마음적으로 힘든 그런 상황 속에 있어요. 네. 중보기도 뭐 한 거냐? 그분을 애굽의 상황 속에서 끄집어내라. 악한 영이 그 집사님을 괴롭힌다고 하는데 그 영 속에서 끄집어내라. 애굽의 상황 속에서 괴롭힘 당하고 스스로를 학대하고 그런 상황 속에서 그걸로 인해서 대장암까지 걸리고 그런 육신의 질병 속에서 끄집어내라. 여러분, 우리 거창하게 모세처럼 뭐 나가가지고 뭐 이렇게, 물론 그것도 할 수 있습니다. 그런 일도 귀한 일입니다. 여러분, 다른 거 아니에요. 우리 상황을 한번 돌아보세요. 우리 주변을 한번 돌아보시라고요. 오늘 우리 호렙산에 오른 이 광야라고 하는 이 쏜이라고 하는 가시덤불이 넘치는 이 세상 속에 하나님께서 우리를 이곳에 호렙산에 오르게 하신 이유는 삼천사백 년 전에 모세만을 향해서 하신 말씀이 아니라 우 주변을 돌아보시면 학대와 고통과 생활의 염려와 이런 근심과 두려움 속에서 허덕이는 우리의 주변의 사람들 건져내라. 다른 거 없어요. 우리가 할 수 있는 정말 위대한 일, 중보기도입니다. 그분들을 위해서 기도하십시오. 그 일이야말로 그 모세가 했던 그 일과 버금가는 아름다운 일이라고 하는 사실을 기억하면서 오늘 하나님께서 호렙산에 올랐던 모세에게 삼천사백 년 전에 그 애굽의 상황 속에 있는 그 너희 백성들, 이스라엘 백성들, 그런 고통에 허덕이는 사람들 애굽에서 출애굽시켜 인도해내 하나님의 산으로 이끌어.
모세의 삶을 보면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에 하나님으로 하여금, 어제 말씀드렸습니다. 말씀은 하나님이라고, 말씀입니다. 말씀은 복음이라고. 이걸로 하여금 고통과 노동과 근심과 두려움 가운데 있는 분들을 인도해 내라고 하나님께서 우리를 오늘 이 호렙산 이천이백팔십오 미터 낮은 산 아닙니다. 결코 낮은 산 아닙니다. 이 새벽에 우리를 이곳으로 왜 불러내셨는가? 그런 상황 속에 있는 돌아보고 그분들을 끄집어내라. 애굽의 상황 속에서 끄집어내라. 저는 확신하건대 예를 들었던 그 집사님, 아마 이번에 이런 과정을 통해서 끄집어냄을 당해서 정말 그런 자기 자신을 학대하고 그런 많은 스트레스로 인해서 고통 속에 있었던 그 영혼 속에서, 그 상황 속에서 끄집어냄을 당하는 그런 놀라운 은혜가 있으리라 저는 믿습니다. 우리 이 귀한 역할을 감당해내는 우리 산돌교회와 우리 성도들의 삶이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정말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리면서 우리 함께 이 시간 기도합시다. 여러분, 주위에 둘러보십시오. 예, 우리 이름 몰라요. 백십 명의 지금 넘게 아이들과 이렇게 영혼들이 운명을 달리했는데 그 가족들 몰라요. 우리 누구 이름도 몰라요. 그러나 그 가족들을 생각하면서 우리가 기도할 수 있잖아요. 그분들 얼마나 지금 슬픔 속에 있겠습니까? 예, 얼마나 슬픔 속에 있어요. 정말 생때 같은 그 이쁜 딸들, 예, 자식들, 그 물에 쓸려가면서 지금 시신도 찾지 못한 가운데 있는 그 가족들, 여러분 얼마나 지금 고통 속에, 애굽 상황 속에 있지 않겠습니까? 그분들을 하나님 끄집어내 주옵소서. 그 고통 속에서 위로해 주시고, 우리 얼마든지 할 수 있어요. 하나님께서 우리 믿는 자들에게 놀라운 그 정말 사랑의 그 놀라운 수고, 능력, 저는 기도라고 생각합니다. 중보 기도라고 생각합니다. 여러분 하십시오. 오늘 하십시오. 그거 하라고 하나님께서 오늘, 오늘 우리를 오늘 호렙산으로 오르게 해 주신 줄 믿습니다. 그분들을 위해서 우리 특별히 기도하시고, 여러분 아시죠? 우리 이인선 교사님, 그 가족들 얼마나 힘든 상황 속에 있어요. 이제 거의 일 년이 다 돼갑니다. 일 년이 다 돼가요. 예. 그 가족들을 생각하면서 하나님 어서 빨리 우리 이인선 교사를, 그 장모님을 그 학대와 그 무거운 그런 어떤 그 상황 속에서 그, 그 두 아들과 딸을 건져내시옵소서, 구원하여 주시옵소서 기도하는 겁니다. 오늘 그날이 되게 해달라고, 오늘 바로 출애굽의 역사가 일어나게 해달라고, 우리 그분들을 우리 주변에 돌아보시면서 여러분의 가족들, 이웃들, 얼마든지 그런 상황 속에 있는 분들 주변에 있습니다. 여러분 그분들을 위해서 같이 기도하면서 오늘 정말 사명을 잘 감당하는, 말씀을 받아 사명자로 살아가는 우리 산돌교회 성도들이 되어지기를 원하며 같이 우리 기도하겠습니다.